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밀끄입니다. 오늘은 겁없이 사자에 들어간 하이에나의 최후의 동영상을 볼 건데요. 들어보겠습니다.
하이에나와 원수지간인 사자들이군요. 하이에나는 새끼 사자를 죽이기도 하고 먹잇감도 훔쳐갑니다. 하이에나에게 가장 위험한 일은 사자 영역에 혼자 들어가는 일입니다.
아이고, 아, 아프겠다.
이 하이에나는 얄궂은 운명에 처했습니다. 사자들이 하이에나를 죽이지 않고 가지고 놀고만 있습니다.
아유, 제가 동물 진짜 좋아하거든요.
사냥감을 먹을 생각이 없는 듯 사자들은 죽어가는 하이에나를 두고 그냥 가버립니다.
아, 이제
생명의 땅.
네, 끝났습니다. 안녕, 여러분.